이사하느라 고생했겠다.
난 너무 힘들어.
그래, 장난 아니잖아, 이사하면.
<laughs> 아니, 아, 정리도 정리인데 이사 들어가기 전에 왜 이렇게 해야 될 게 많아.
응. 할 게 많지? 많지, 많지.
새 집 들어가도 그래?
아, 새 집이 더 심해.
그럼.
아, 그래?
응.
어, 왜냐면은
이것저것 시공할 것도 많고 막 그렇지?
아, 그래?
시공할 것도 많고 새 집이니까 더 청소를 꼼꼼히 해야 되고 뭐 이런 게 있다는 거야.
응, 응,
아,
하여튼 그랬더니만 야, 나 그거 일정 짜느라 머리 빠개지는 줄 알았잖아.
응, 응. 응. 왜?
아이고야.
아니 이게 보니까 일정이 있더라고.
응.
그거 뭐 입주 청소가 몇 번째고, 뭐 시공이 몇 번째고, 뭐 한 다음에 뭐 하고, 뭐 이런 일정이 있는데 나는 그거를 1도 모르고 그냥 일단은 내 언제쯤 입주하겠지라는 그 막연한 생각에 입주 청소부터 먼저 잡았는데 입주 청소를 너무 앞단에 잡았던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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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왜냐면은 내가 했던 그 업체가 너무 인기가 좋은 업체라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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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세계 그게 있더라고.
응. 아, 그것도 막 그런 게 있구나. 그 세계에.
예약 마감 뭐 이런 것 때문에 미리 이제 해놨는데
그래, 어, 그것 때문에 <clears throat> 해놨는데 이제 너무 앞쪽으로 잡았던 거지.
음,
그래서 나중에 좀 이동을 좀 옮겨볼까 했는데 이제 그때도 날짜 조정이 안 되고 이러니까 다
음, 날짜 조정이 안 되고,
음.
예약이 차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는 입주 청소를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게 아니라 중간에 해가지고 어, 나는 입주 청소하고 또 내가 또 청소 한 번 더 하고 약간 그런 일정을
오잉?
네.
하는 거야.
이게 무슨 일이고.
아니, 입주청소 말 그대로 입주하기 직전에 맨 마지막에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렇지, 맨 어.
저는 삽질을 했습니다.
아,
이사 들어가기 일주일 전부터 너무 힘든 거야.
아, 그래.
회사 가랴, <laughs> 집안일 챙기랴.
이것도, 신경 쓰랴.
와, 나 진짜 코피 쏟는 줄 알았네.
음.
아,
그래서 청소는 깔끔히 해주셨어?
근데 보통 그거 하면 되게 만족하던데.
응,
입주 청소는 한 사람은 반드시 추천한다 이러더라고.
응,
나도 안 해봐가지고.
입주 청소는 당연히 하는 게 맞아.
응, 오케이.
어, 당연히 하는 게 맞는데 나는 되게 유명한 집이라고 해가지고 하루에 한 집 하는 되게 유명한 집에
응.
하루에 한 집만 하는 데래?
하루에 한 집만 하는
<gasps> 오,
오,
되게 유명한 그런 곳이라고 해가지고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
이름이 뭐야?
응, 이름이 뭐예요?
아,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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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글 있더라고요.
정글?
어, 무슨 정글이 있더라고요.
정글. <laughs> 무슨, 무슨 땡땡 정글이야.
어, 무슨 정글이 있더라고요. 되게 유명하대
음, 음,
음,
했어.
음.
음.
유명하다 보니까 좀 다른 업체에 비해서 조금 가격대가 있다. 20평대 기준 뭐 20만 원 하는 데도 있고 30만 원 하는 데도 있고
20평대 한 40 하는 데도 있고? 아, 그래.
천차만별이야.
40만 원 하는 데도 있고.
아,
<clears throat> 근데 여기 조금 비싼 데라서 근데 이제 여기는 또 새 집이라고 새 집을 입주청소 예약을 하면은 옵션을 필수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야.
뭐?
아, 뭐 새 집이라서 뭐 이렇게 뭘
무슨 옵션?
그러니까 입주청소 옵션이 그 뭐냐 새집 증후군.
제거해야 되는 게 있나?
응, 아.
음,
그거 아니면 저런 상판 연마 뭐 이런 것 줄눈 시공 뭐 이런 것 세 개
음,
음,
중에 하나를 필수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야. 근데 어차피 뭐 줄눈 시공은 뭐 잘하는데라고 해가지고 이미 섭외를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면은
음,
음,
아 그럼 새집 증후군 나 또 업체 구하는 게 나는 머리가 아프다.
음.
그럼 여기서 새집 증후군 같이 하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예약을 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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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나는 많이 기대를 했지.
음,
너무 후기도 좋고 너무 잘한다고 하니까 어, 웬걸?
음, 음. 왜?
내가 되게 막눈이거든? <laughs> 내가 되게 막눈인데 막눈인 내 눈에
막눈, 막눈.
보여, 막?
보이는 거야. 청소가 안 된 데가.
어머,
어, 그건 좀 심하다.
어, 나는 대표적으로 이 그 천등에 그거 있잖아.
어.
우리 그거 뭐 등 있잖아, 등.
천장 등 같은 거 아니면,
아, 등.
음, 음,
등. 그 이 새집 같은 경우는 등을 떼가지고 그 등을 좀 닦아줘야 돼. 왜냐면은 공사하면서 거기 안에 먼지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
음, 음,
음,
그게 1순위라고 하더라고. 새집 같은 경우에는 그거 꼭 봐야 된다고 하더라고.
음, 음.
어,
근데 내가 막눈인데 등을 딱 봤는데
먼지 가득해?
안 닦였어?
먼지 먼지 가득은 문제가 아니라 겉에 그 때가 묻은 상태 그대로 있는
음.
그대로.
거야. 어,
그러니까 아예 손을 안 댄 거네.
손은 안 됐네.
손을 안 댄 것 같아. 근데 모든 방이 그래.
어머.
어머, 어머.
저 뭐 거실만 안 그랬나? 뭐 방은 다 그래. 그래서 내가 또 대놓고 또 나쁜 말을 못 하니까 이러면서 웃으면서
<laughs>
어, 사장님.
아, 이거 입주 청소하면은 천장에 이런 거 다 해주신다는데 근데 등은 여기는 안 해주시나요? 등이 좀 때가 많이 탔네요.
음,
이러니까 그제서야 예, 하시는 분이 보면서 아 저희가 이 부분을 놓쳤네요 하면서 그제서야 이제 그걸 닦는 거야.
음,
허허, 허허.
그래서 난 생각을 했지. 내가 이러려고 이 비싼 돈을 지불했나.
그 돈을 들여서.
그래.
이럴 바에는 진짜 싼지. 어차피 나는 그런 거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싼지 가성비 있게 하지.
음, 음,
음,
음.
내가 이런 거 신경 쓰려고 내가 이 비싼 돈을 냈나 싶은 거야.
그니까,
나중에 내가 그 지적을 하고 나서야 방 등에 있는 천장 다 떼고 이제 요새 집은 천장에 무슨 환기구나 이런 게 비슷한 게 있어. 동그란 걸.
음, 음,
그제서야 그걸 다 풀어가지고 다시 한번 닦아주고 이렇게 다시 조립을 해주는 거야.
음.
내가 지적을 안 했어 봐.
그냥 그대로
그냥
그렇지.
살았겠네.
룰루랄라 그 아저씨는 갔겠지.
응, 응.
돈 받았고.
돈 받고.
어.
헐.
내가 그 외에 내가 또 뭔가를 하자를 잡았는데 청소가 안 된 부분을 잡았는데 내가 그거를 아, 저기만 저렇겠지라고 하고 생각을 하고 보니까 찬장을 열어보니까 찬장 한 군데가 안 닦였더라고.
음. 음,
그래서
음,
실수일까?
음.
이러면서 말을 할까 말까 하다가 <clears throat> 아 일단 저거는 그냥 내가 그냥 닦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차피 또 뭔가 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오케이 하고 있는데 나중에 정리를 하려고 <laughs> 봤는데
음. 찬장이 다 안 됐어?
하나, 먼지가,
아니 몇 개가 먼지가 그대로 있는 거야. 다 열심히 닦아준 게 아니라 이거는 공사의 문제가 아닌 것 같은 거야.
아, 아,
아무리 봐도. 그래서 내가 또 열심히 또 닦고.
음.
내가 지금 그 집에서 내가 내 손으로 손수 닦고 뭐 한 게 몇 개인지 몰라.
정글 잘못했네, <laughs> 정글.
정글 안
그래서
정글 안 되겠다, 진짜.
되겠네.
나는 만약에 청소 상태에 대해서 그렇게 민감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그냥 가성비 있는 업체에다가 맡겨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난 드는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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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불현듯. 난 대형 업체 같은 경우에는 뭐 중국인 아줌마들 쓴다. 아니면 뭐 용병들 쓰기 때문에 대충 한다는 얘기가
음,
음,
있는데 내가 만약에 나 정도의 막눈이라면 그런 사람들 써도 될 것 같아. 싸게 하고 와서 지적을 하면
음,
차라리, 어,
되니까. 어.
음,
그래서 이번에 뭐 딴 거 한 거는 뭐 시공, 뭐 줄눈 시공이나 뭐 코팅한 거나 뭐 나는 다 마음에 만족하는데 유일하게 만족하지 않았던 거는 입주청소.
음, 음. 청소, 어, 되게
어,
어, 나도,
의외다, 진짜. 음.
어, 딴 건 다 만족했는데, 어,
대체로 다 만족한다는 입주 청소에서 만족을 하지 못한 요
음,
어,
부분이 살짝 아쉽네요.
음.
너무 아쉬워요. 지금도 집에 가서 청소하러 가야 돼요.
에휴.